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죽어도 함께 해서는 안 될 사람이 있는데요. 이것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저희 채널의 방향이 주로 돈복 터지는 삶에 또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요. 설명의 바탕에는 우리 돈복을 또 막히게 할 그런 인간 유형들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시기 질투가 강한 사람 멀리 하십시오. 직접적인 피해를 우선 주지 않는다고 방심을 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고장난 수도꼭지에서 줄줄 밤새 물이 새는 것처럼 은근히 우리의 화폐 에너지를 갉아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무지 안 좋습니다. 그 다음은 친구 사이라도 흉금을 털어놓듯 자신의 불평을 또 친구 사이에 이바구할 수는 있는 거죠. 문제는 끊임없이 만났다 하면 자신의 처지의 불평이나 또 불만을 쏟아낸다면 그 자리에 합석한 그 자체만으로도, 아니면 때로는 수화기를 들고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쉽게 또 고갈시켜 버립니다. 그 다음은 부정적인 사고가 짙게 배인 사람들 있죠. 무조건 멀리 하셔야 합니다. 부정적인 사고나 또 그런 에너지는 증발되지 않고요. 스펀지에 물 스며들듯이 또 흡수, 전염이 아주 신속하게 됩니다. 이런 것들은 손으로 또 먼지 털듯이 우리가 날려버릴 수도 없습니다. 이렇게 전염된 상태에서는 무기력을 몰고 옵니다. 투자를 해도 재수 있는 일이 안 생깁니다. 기운을 전체적으로 쇠잔하게 이끄는 제일 안 좋은 경우가 또 여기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예를 든 이런 부류의 사람들과의 소통이나 또 만남, 여러분들께서 또 지혜롭게 거리두기를 하셔야 되겠죠. 여러분들의 돈복을 지키는 방법으로 말이죠.